저 2002년 노무현 후보를 돕고 나서 그가 당선된 이후에 제 본업인 배우로 돌아갔습니다. 문재인 2007년 참여정부가 끝났을 때 그의 본업인 변호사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불과 1년 반이 되지 못해서 노무현 대통령께서 세상을 떠났습니다. 역대 대통령 중에서 퇴임 후에 자기 고향으로 그 깡시골로 돌아간 유일한 대통령. 그 시골에서 그냥 농사짓게 내비두지 왜 그렇게 들볶아 됐는지. 그는 14문장 글을 남기고 우리 곁을 떠나갔습니다. 우리는 그의 죽음의 의미를 되새겨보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집 가까운데 작은 비석 하나 세워라. 대통령을 지낸 사람이 얼마나 이 나라가 싫었으면 국립묘지도 거부하시는 걸까 이렇게 생각했었지만 그 말은 그런 뜻이 아니었습니다. 봉화를 찾아 내려갈 때부터 죽은 다음에도 이 지긋지긋한 지역 구도를 극복하는 데 기여하고자 하는 그의 애절한 호소였습니다. 지금도 그는 봉화에 누워 지역 구도의 해체를 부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전국의 국민 여러분께 간절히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는 그의 삶을 운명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조중동과 이명박과 검찰이 노무현을 공격할 때 그것은 노무현 한 사람을 향한 공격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노무현을 가슴에 담고 있는 모든 국민, 우리 민주진보 진영 모두에 대한 공격이었습니다. 노무현과 함께 민주진보 진영 전체를 수장시키겠다는 공작이었습니다. 그래서 노무현은 나의 실패가 진보의 실패가 아니다. 나를 버려라 이렇게 간절히 호소했지만 되지 않자 그는 모든 것을 끌어안고 몸을 던졌습니다. 그가 남긴 운명, 그것은 나로서는 이렇게 나쁜 환경 속에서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 했다. 그렇지만 내 주변에 허물이 생겼다. 이거 어떻게 하겠냐? 내가 책임지고 가마. 이제 남은 숙제는 당신들이 해주면 안 되겠느냐?
라는 간절한 호소였습니다. 그 14줄 문장 읽으면 읽을수록 그분께 죄송했습니다. 그렇지만 또 한편 우리 국민 여러분께 너무나 죄송했습니다. 이명박 정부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왜 우리 참여정부가 조금 더 잘하지 못했을까 가슴 아팠습니다. 2007년 대선 잘 살게 해주겠다고 해서 전과가 10개가 넘는 그를 우리는 뽑아주었습니다. 그렇지만 집권하자마자 대기업과 부자들 무려 5년 동안 90조를 감세해 주었습니다. 복지는 정체됐고 서민의 삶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남북관계는 파탄났습니다. 애꿎은 젊은이 50명이 그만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민주주의는 후퇴하고 있습니다. 촛불 시민들 탄압하고 급기야 민주주의의 근본인 선거마저 부정하는 중앙선관위 테러 사건, 10.26 부정선거 사건을 일으켰습니다. 민주주의를 하지 말자는 얘기입니다. 범죄에는 예비 음모가 있고 미수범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사건은 미리 준비됐고 성공한 사건입니다. 이미 부정선거를 성공시킨 사건인 것입니다. 4.19 학생혁명을 부른 3.15 부정선거 이래 이렇게 국가가 공개적으로 부정선거를 치른 일이 이 나라의 역사에 있었습니까? 민간인 사찰의 진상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국무총리실에서 불법적인 범죄 조직을 만들어서 우리 국민들을 감시했습니다. 청와대 지시사항이라는 메모도 남겨져 있습니다. 도대체 이 정권은 대한민국의 역사를 어디로 이끌고 가고 있습니까? 저는 어제 부산역 광장에서 언노련 집회에 나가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박근혜 대표는 이번 총선이 끝나자마자 여야 합동으로 특검을 도입해서 이 사건을 낱낱이 파헤치자. 그래서 이명박 대통령이 직접 관계됐다는 사실이 드러나면 여야 공동으로 탄핵에 돌입하자, 이렇게 제안했습니다. 만약 박근혜 대표가 이 제안을 거부한다면 그는 이명박과 같은 사람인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참여정부 5년 다 잘했다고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노무현 대통령 봉화에서 직접 얘기했습니다. 노동을 놓쳤다. 가슴 아프다. 복지 예산 좀 더 혁명적으로 늘렸어야 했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다. 2008년 국제금융위기를 예측하지 못했다. 깊이 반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반성을 기초로 2013년 이후 대한민국을 어떻게 만들어갈 것인지 비전을 제시드리고 있습니다. 노동이 존중받는 복지국가, 재벌개혁을 통한 경제민주화, 그리고 남북평화체제 구축입니다. 여기 사상에서 시작하는 문재인, 불과 4년 전까지 참여정부 5년의 국정을 완벽하게 경험했습니다. 이명박 치하 4년, 참여정부 5년을 치떨리게 반성해왔습니다. 그리고 국가 비전을 제시드리고 있습니다. 정치인 노무현이 남긴 운명, 문재인에게 넘긴 운명은 바로 이제 문재인이 국가 지도자로서의 책임을 감당해야 하는 단계로 옮겨가고 있다. 부산 시민 여러분, 4월 11일 총선은 단순히 사상구의 국회의원 하나, 저 북강서 을의 국회의원 하나 뽑는 선거가 아닙니다. 이 선거는 12월 대선으로 가는 디딤돌입니다. 이번 선거에서 부산 시민 여러분께서 우리 민주통합당 후보들이 약진할 수 있도록 선택해 주신다면 바로 우리는 그 힘을 받아서 부산을 대표하는 정치인을 우리 민주진보진영의 대통령 후보로 밀어 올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 주시겠습니까? 문재인 후보 탈랑 하나 당선되면 도무지 희망이 생기지 않습니다. 한 분 한 분 호명해드리겠습니다. 기억해 주십시오. 중구 동구의 이해성입니다.
서구의 이재강 후보입니다. 진구갑의 김영춘 후보입니다. 진구을의 김정길 후보입니다. 동래구의 노재철 후보입니다. 남구갑의 이정환 후보입니다. 남구을의 박재호 후보입니다. 북강서갑의 전재수 후보입니다. 해운대 기장을의 유창열 후보입니다. 사하갑의 최인호 후보입니다. 사하을의 조경태 후보입니다. 금정구의 장향숙 후보입니다. 연제구의 김인회 후보입니다. 수영구의 허진호 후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운명을 담고 여러분과 함께, 우리 부산 시민과 함께 부산의 운명을 바꿀 사람, 대한민국의 운명을 바꿀 사람, 사상의 문재인을 여러분 앞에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문재인, 문재인.